안녕하세요, 진박사입니다. 오늘은 삶의 질을 높여주는 다이소 생활 꿀템을 소개할게요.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했던 제품 위주로 엄선했으니까 믿고 보셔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집에서 멀티탭 사용들 많이 하시죠? 멀티탭에 케이블 많이 꽂고 사용하다 보면 바닥에 케이블 선으로 지저분해지는데요. 그럴 때 멀티탭 정리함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지저분하고 복잡한 멀티탭 코드 케이블을 말끔하게 정리하고 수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원통 모양으로 된 제품으로 길이감도 있고 내부 공간도 넓어서 큰 멀티탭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정리 방법도 간단해요. 멀티탭을 보관함 안으로 넣어주고 케이블들을 정리해주면 끝이에요. 보관함 뚜껑 부분은 슬라이드 개폐 방식으로 먼지나 이물질을 차단해줄 수 있고 바닥 쪽에는 통풍 구멍이 있어서 전원 과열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집안 지저분하게 방치되어 있는 멀티탭들 멀티탭 정리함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요즘 외출할 때 필수품이 된 이어폰 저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어폰도 깨끗하게 관리를 해줘야 해요. 이어폰에 귀지가 들어간 상태로 사용하다 보면 귀 건강에도 좋지 않고 이어폰도 금방 고장날 수 있어요. 하지만 다이소 메이크업 수정 스틱만 있으면 이어폰 속 귀지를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알콜솜으로 이어폰 노즐 부분을 한번 닦아주고 메이크업 수정 스틱으로 구석구석 닦아주면 됩니다. 이름은 메이크업 수정 스틱인데 저는 이어폰이나 좁은 틈새 청소할 때 더 자주 사용해요. 일반 면봉보다 훨씬 가늘고 탄력이 있어 좁은 부분도 잘 닦이더라고요. 주기적으로 이어폰 청소해서 귀 건강도 지키고 이어폰도 오래 쓰자고요. 전 일회용 마스크는 다이소에서 많이 사는데요. 마스크 한 번 쓰고 버리면 쓰레기만 늘어나잖아요. 쓰던 일회용 마스크로 냉장고 탈취제를 만들 수 있는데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니까 집중하시고요. 준비물은 세 가지: 가위, 일회용 마스크, 베이킹소다. 일회용 마스크 한쪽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른 부분을 벌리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는데요. 가운데 부분은 그냥 손으로 뜯어주세요. 안 뜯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적당히 넣어주세요. 베이킹소다에는 냄새를 중화시키고 제거하는 탈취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아까 자른 마스크 부분에 끈을 잘라주세요. 그 다음 베이킹소다를 담은 마스크를 끈으로 묶어주면 마스크 탈취제 완성! 냉장고 한번 보시고 냉장고 안 적당한 자리에 넣어주세요. 하나로 부족하면 몇 개 더 만들면 되니까 앞으로는 일회용 마스크 한 번 쓰고 버리지 말고 이렇게 탈취제로 만들어서 냉장고 냄새 쉽게 제거해보세요. 여러분, 의자 끄는 소리가 생각보다 큰 소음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며칠 전 아랫집이 이사를 갔는데 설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상품은 의자발 커버입니다. 바닥에 끌리면서 나는 소음을 방지해주는데 의자발 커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의자를 끌어볼게요. 이것 때문에 아랫집이 이사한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소음을 방지하기 위해 발커버를 씌워줄게요. 의자 다리마다 정성스레 발커버를 씌워주세요. 양말 신듯이 발커버를 끝까지 올려주면 됩니다. 의자 다리가 따뜻해 보이네요. 의자 발커버를 전부 씌우고 나서 커버 씌우기 전과 소리를 비교해 볼게요.
발커버만 씌워줘도 의자 끌 때 나는 소음이 확 줄어드는 게 느껴지시죠? 소음을 줄여주는 의자발 커버 추천합니다. 다이소 가성비 주방용품 중 빠지지 않는 게 실리콘 주걱인데요. 전 요즘엔 일반 나무 주걱보다 다이소 실리콘 주걱을 더 사용합니다. 열에도 강하기 때문에 음식 조리할 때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용기에 남아있는 양념을 깨끗하게 덜어낼 때도 너무 좋더라고요. 조리 후 세척할 때는 그냥 닦아줘도 되는데 손잡이와 주걱이 분리되기 때문에 분리해서 세척 시 더 위생적이고 건조할 때도 정말 편해요. 가성비 좋은 다이소 실리콘 주걱 추천합니다. 여러분은 신발장 정리 잘 하시나요? 평소에 가지런히 잘 정리해놔도 시간이 지나면 공간도 부족하다 보니 그냥 막 쑤셔넣게 되더라고요. 특히 외출하기 전 엄청난 고민 끝에 옷을 고르고 마지막 신발을 신기 위해 신발장을 열 때 평소 쑤셔놓은 신발들이 보인다면 아, 벌써 한숨부터 나오는데요. 하지만 이 다이소 신발 정리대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어요. 신발장에 있는 신발들을 전부 빼내고 신발 정리대를 하나씩 배치시켜주세요. 그리고 정리대 하나에 신발 한 짝씩 위아래로 올려주면 끝! 신발 정리대로 신발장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평소에 여행이나 캠핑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행지나 캠핑장에서 침구류 사용해야 할 경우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곳이라면 안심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뭔가 찝찝해서 사용하기가 껄끄럽더라고요. 특히 베개 커버에 먼지가 있거나 오염이 되어 있다면 그럴 땐 다이소 일회용 베개 커버를 사용해보세요. 총 세 개가 들어있고 놀러갔을 때 하루에 한 장씩 사용할 수 있어요. 커버 사이즈는 일반적인 베개는 다 넣을 수 있는 사이즈예요. 휴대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많이 가져가도 부피를 크게 차지하지 않아 좋습니다. 다 사용한 커버는 버리지 말고 놀러갈 때 여분의 신발을 담을 일회용 신발 주머니로도 활용 가능해요. 여행이나 캠핑 갈 때 꼭 사용해보세요. 일회용 배기 커버 추천합니다. 다이소 초인기템 알콜스왑입니다. 예전에 다이소에 가면 알콜스왑이라는 상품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코로나 이후 위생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면서 지금은 저에게 필수템이 되어버렸어요. 외출 후 집에 돌아오면 전 항상 이 알콜스왑으로 핸드폰을 닦아주는데요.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 포장지를 뜯어 바로 사용하면 됩니다. 제 핸드폰 한번 닦아볼게요. 핸드폰 모든 부분을 알콜 스왑으로 구석구석 닦아주면 끝! 폰 하나 닦는데 일 분이 채 걸리지 않으니까 매일매일 닦아주는 게 좋아요. 저는 핸드폰뿐만 아니라 자주 사용하는 물건에도 쓰기 때문에 하루에 세네 장은 사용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소중한 핸드폰을 세균으로부터 지켜냈습니다. 알콜 스왑으로 세균 박멸 성공!